세상에서 가장 독특한 고양이 스핑크스는 왜 알몸으로 태어났을까요?
도토리.
스핑크스 고양이는 1966년 캐나다에서 태어난 털 없는 새끼 고양이로 시작된 특별한 품종입니다. 자연적인 돌연변이로 털이 없게 태어난 거죠. 하지만 완전히 알몸은 아니에요. 피부는 복숭아처럼 부드러운 솜털로 덮여 있고 무늬와 색상이 마치 털처럼 보이기도 해요. 이 고양이는 체온이 평범한 고양이보다 약간 높아서 항상 따뜻한데요. 그래서 별명이 작은 난로입니다. 추울 땐 주인의 무릎을 차지하거나 담요 속에 파묻히는 걸 정말 좋아해요. 스핑크스의 큰 삼각형 귀와 둥근 눈은 정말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어요. 이 외모 덕분에 영화나 광고에서도 자주 등장하죠. 게다가 성격은 또 얼마나 활발한지 강아지 같은 고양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. 하지만 키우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게 있어요. 스핑크스 고양이는 털이 없어서 피부에서 나오는 기름이 쌓이기 쉽습니다. 그래서 정기적으로 목욕을 시켜야 해요. 보통 1에서 2주에 한 번은 씻겨줘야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답니다. 귀도 큰 만큼 귀지도 쉽게 쌓여서 자주 청소해줘야 하고요. 또 피부가 햇볕에 타거나 추위에 민감해서 여름엔 선크림을 바르거나 실내에서 키우는 게 좋고 겨울엔 옷을 입혀야 해요. 스핑크스 고양이는 관리가 까다로울 수 있지만 그만큼 특별하고 사랑스러운 반려동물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작은 난로 같은 친구, 여러분의 최고의 동반자가 될 거예요.